자, 우리 뒤에 보이는 차량은 아 진짜 이 너무나도 고마우신 분, 어, 고객님들 중에 가장 무서운 사모님. 아, 많이 혼나, 아, 저 우리 사모님 너무 좀 많이 좀 저를 많이 믿어주셔서 오월 달에 우리 엑스 파이브 구하기 힘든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 있잖아요. 그거 출고했을 때 이제 같이 오셔서 사모님 또 바로 그냥 초단 기간 안에 일단은 남편분께서 엑스 파이브를 구매하셨고 우리 사모님께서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피 원 모델을 구매하셨습니다. 짠! 칠월 달에 체크포인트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여러분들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베이스 모델 현재 오천칠백만 원 금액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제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육천백만 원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원자재 가격 인상, 또 우리 아시겠지만 월급 빼고 다 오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차량 금액이 백십만 원 정도가 인상됐습니다. 베이스 모델로 한 오천구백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M 스포츠로 봤을 때는 한 육천이백십만 원 정도의 옵션은 동일한데 가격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 고객님께도 물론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믿고 일단 결정 주셨으니까 지금 삼이공 아이 피 원 모델의 베이스 모델하고 M 스포츠 모델을 지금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무조건 이 영상을 보고 바로 연락 주셔서 최고의 프로모션과 킹영선의 서비스를 받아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칠월달 체크포인트 삼이공 아이 피투 모델 아닙니다. 피원 모델 소량의 재고 무조건 잡으십시오. 연락주세요. 잡으세요. 연락주세요.